현재 인공지능의 경쟁은 지금 정확성을 높이는 경쟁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안녕하세요. 코딩하는 토목엔지니어 돌종입니다. 네, 이번 영상에서는 나노 바나나에 대해서 좀 알아보겠습니다. 구글이 gemini 3를 내놓고 나서 바로 나노 바나나를 공개를 했습니다. 자, 나노 바나나-프로 소개 페이지에 가보면, 자, 이렇게 영상으로도 소개를 하고 있고요. 정식 명칭은 gemini 3 프로 이미지입니다. 근데 뭐 일명 나노 바나나 프로라고 부른다고 합니다. 자, 이미지 생성 모델이지만 그 추론 능력과 세상에 대한 지식, 그 다음에 실시간 정보를 더해 더욱 정확하고 맥락 있는 시각 자료를 생성한다. 이게 상당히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실상 이미지 프로그램은 엄청나게 많은 이미지들, 그죠? 이미지들을 학습합니다. 그죠? 학습해서 얘를 이미지로 생성하는데, 제가 알기로는 학습을 할 때 이걸 다 텍스트 설명을 넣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같이 이미지와 텍스트 설명을 같이 넣어서 내가 어떤 언어로 프롬프트로, 그죠? 언어로 지시를 하면 그거에 맞는 프롬프트를 넣는데, 문제는 지금 이 나노 바나나 프로는 단순히 이미지에 대한 설명만 학습을 한 게 아니라 거기에 플러스 추론이 들어가는 거죠. 추론, reasoning. 그러니까 이미지 생성 프로그램에 이 생각하는 능력이 추가된 것 같다, 이런 느낌이 들거든요. 그러니까 뭔가 한 차원 다른 이미지 생성 모델이 된 거죠. 그래서 다양한 그런 설명 자료 이런 것들이 강력한 것 같아요. 자, 이런 인풋 이미지를 넣고 한글로 바꿔달라면 또 한글로 바꿔주고요. 특히 텍스트가 또 잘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 이런 건 진짜 단순히 텍스트만 고쳐갖고 되는 게 아니라 어떤 느낌을 살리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글자에다가 어떤 느낌을 부여하는 그런 것도 된다는 얘기죠. 자, 글씨를 이렇게 글씨를 가지고 다양한 작업들을 할 수가 있고, 이런 이미지를 넣고 뭐 네컷 만화로 만들어 달라. 그러니까 뭐라 그러나, 이걸 영화 찍을 때 이런 장면 이렇게 클로즈업 했다가 이 빌딩을 올려다보는 장면으로 이렇게 씬을 계획하는 그런 이미지로 만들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 장의 사진을 넣고 모아달라는 것도 가능해요. 그죠? 여러 개를 넣고 같이 TV를 보는 모습을 만들어 달라. 뭐 이런 것도 있죠, 지금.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이렇게 이런 것들을 넣어서 약간 드레스샵 뭐 이런 이미지를 만들어 달라고 그런 것 같고요. 마찬가지로 이렇게 넣고 한 장의 이미지를 만들었고요. 개와 테니스 치는 드레스 입은 사람 뭐 이런 것들을 조합해서 이런 걸 만들었습니다. 이런 사진 하나로 얼굴만 있는데 이 몸이 있고요. 지금 분위기, 그러니까 이게 깃털이 떨어지는 데 서 있는 남성의 이미지 하나만 줬는데 몸도 만들고 클로즈업 한 것도 만들고 옆으로 길쭉한 이미지도 만들고, 그 다음에 낮에 숲속에 있는 여우를 밤 장면으로 바꾸고, 그 다음에 이런 남자의 사진을 틈새로 빛이 들어와서 눈 쪽에만 빛이 비치는 이런 걸로 만들어 달라고 했고요. 이렇게 꽃밭에 앉아있는 여성의 지금 포커스가 여성 얼굴에 맞춰져 있잖아요. 그런데 포커스를 이 앞쪽에 있는 꽃에 맞춰 달라고 하면은 여성 얼굴은 좀 포커스가 벗어나 있죠. 자기가 원하는 대로 바꿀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gemini 앱에서 AI 생성 이미지를 식별하는 서비스를 또 제공하는 것 같아요. 구글 AI로 만든 이미지는 사람의 눈에 보이지 않는 SynthID라는 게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미지를 올리고 이게 AI로 만들어졌냐라고 물어보면 그 SynthID를 체크해 갖고 알려준다고 하고요. 자, 그래서 제가 나노바나나에 대한 영상을 지난번에 한번 올렸거든요. 처음에 나노바나나가 출시됐을 때 크레인으로 거더를 들어서 교각 위에다 올려놓는 그런 장면을 만들어 보기도 했었죠. 근데 사실상 엔지니어링 업무에서는 이미지 생성할 일이 그렇게 많지는 않거든요. 뭐 특별히 없습니다. 왜냐하면 도면을 그리지 이미지를 생성하지는 않거든요. 이미지 생성한다 그러면 아마 제안서를 쓰거나 그럴 때 혹시 이미지를 좀 넣을 수도 있겠죠. 그래서 거의 이미지 생성할 일은 없어서 제가 큰 관심은 보이진 않았었는데, 제가 나노바나나-프로에 대해서 그 관심이 간 거는 뭐였냐면, 자, 바로 이 이미지였습니다. 이게 이제 순다 피차이가 올린 이미지인데, 순다 피차이가 직접 만든 건지 아니면 다른 사람이 만든 건지는 제가 확인을 못했는데, 자, 이 그림 있죠. 이게 골든게이트 브릿지의 이런 설명들, 그러니까 주 케이블이 인장력을 받고 주탑이 압축력을 받는다. 그죠? Tension, compression 이렇게 나와 있죠. 그 다음에 뭐 지간이 4200피트다. 그 다음에 clearance가 220피트다. Deck wide가 데크 폭이 90피트다. 뭐 이런 설명을 이 이미지에다 넣었어요. 그러니까 이 설명을 넣는다는 거는 이 요소들을 다 인식할 수 있어야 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죠? 타워 높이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라는 거 알아야지 이런 치수선을 넣고 이렇게 타워 높이가 746피트다 이런 설명을 넣을 수 있는 거거든요. 근데 물론 지금 다 맞는 건 아닙니다. 지금 main cable cross section이래 갖고 27,572개의 와이어가 있다고 그러는데 이거는 틀린 거거든요. 골든게이트 브릿지는 air spinning 공법으로 됐기 때문에 이렇게 덩어리 덩어리로 돼 있지 않고 아마 squeezing을 해가지고 완전히 이렇게 동그랗게 이렇게 돼 있을 겁니다. 조금 틀리긴 해요. 마찬가지로 anchorage 시스템도 좀 애매합니다. 요게 저렇게, 그러니까 요게 spread 돼 갖고 이렇게 되는 건 맞는데 여기에 실제로는 anchorage 시스템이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은 조금 부족하긴 하지만 이런 역학적 개념이나 그 다음에 부재 치수를 넣는 게 엄청난 거죠. 저는 이 부재 치수 넣는 게 이 하나하나의 요소 어디서부터 어디까지가 span이고 clearance가 뭐다. Clearance도 조금 이제 애매하긴 합니다. 이게 이제 바다다 보니까 이렇게 표시를 하면 이제 수면에다가 이렇게 라인을 그려야 되는데 조금 애매하긴 하거든요. 그런데 상당히 잘 만든 거죠. 그래서 제 지인분이 보내주신 요 프롬프트도 있는데 이런 프롬프트 뭐 영문으로 되는 걸 누가 한글로 번역을 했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런 프롬프트로 저런 이미지, 이런 이미지를 만든 거죠. 자, 이렇게 순다 피차이가 이런 게시물을 올렸더라고요. 자, 그래서 저도 비슷한 작업을 좀 해봤는데요. 자, 일단 대한민국의 인천대교 이미지의 사장교의 공학적 원리를 설명하는 내용을 추가해달라고 했습니다. 인장력을 받는 부재, 압축력을 받는 부재를 구분하고, 안 알려줬어요. 어떤 게 인장력을 받고 어떤 게 압축력을 받는지 안 알려준 상태에서, 자, 인장력을 받는 부재 옆에는 T, 그죠? 텐션의 약자죠. 그 다음에 인장력 화살표를 그려주고, 그 다음에 압축력을 받는 부재 옆에는 C, compression 약자죠. C와 압축력 화살표를 그려줘요. 이렇게 간단하게 줬습니다. 그러니까 그 인천대교 이미지도 안 준 거예요. 자, 구글은 어마어마한 데이터를 갖고 있죠. 그죠? 그래서 당연히 인천대교가 어떻게 생겼는지 알 거란 얘기죠. 자, 그랬더니 이제 이런 결과를 보여줬습니다. 자, 제가 프롬프트를 아주 간단하게 넣었기 때문에, 자, 보면은 저는 이게 상당히 잘 만들었거든요. 자, 인장재, 케이블 다 인장재죠. 케이블 인장재라고 표시가 되어 있고, 이 케이블의 방향에 따라서 정확하게 이렇게, 그죠? 이 케이블 이미지에 있는 이 케이블의 각도에 따라서 이 선을 그려줬다는 건 상당히 중요한 것 같고요. 물론 조금 이렇게 어긋난 것도 있습니다. 어긋난 것도 있는데 상당히 그 사진에 있는 케이블 각도에 잘 맞춰서 이렇게 그려졌어요. 그 다음에 색깔을 인장력을 받는 애는 파란색, 압축력을 받는 애는 빨간색으로 한 것도 나름대로 색깔 선택을 한 것 같고요. 자, 빨간색 압축력을 받는 부재 이렇게 표시되어 있죠. 이렇게 전달돼서 그 다음에 교각에서 이렇게 압축력을 받는다. 자, 근데 이제 완벽하지는 않은 게 사장교에선 요 보강형이 압축재거든요. 자, 얘는 지금 헷갈린 거예요. 압축도 받고 인장도 받는, 그죠? 이게 T가 있죠. T가 있고 또 여기 C도 있어요. 빨간색 C잖아요. 여기는 또 없고. 실제로는 여기가 이제 C가 다 그려져야 되는데 빨간색으로. 그거는 얘가 지식이 조금은 부족한 걸 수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설명도 빨간색 C는 압축력이다. 컴프레션 포스고 파란색 T는 인장력이다. 텐션 포스다. 이렇게 설명이 됐습니다. 그 다음에 제목도 이쪽에다가 한쪽 구석에다 인천대교 사장교의 공학적 원리, 제가 제목을 뭘로 쓰라고 하진 않았거든요. 그냥 이렇게 인장력과 압축력을 표시만 해달라고 그랬는데 얘가 자기가 제목을 정했습니다. 사장교의 공학적 원리다 그래갖고. 자, 이런 거 강의할 때 이미지 만들어서 설명을 하려면은 파워포인트 같은 데 띄워놓고 이런 것들을 텍스트로 써야 되잖아요. 그죠? 근데 뭐 모든 이미지 프로그램이 그렇지만 제가 조금 아쉬운 거는 이런 겁니다. 얘가 완전히 이미지이기 때문에 이런 걸 수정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이게 만약에 수정할 수 있다 그러면 상당히 파워풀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람이 작업하는 것처럼 이미지 위에 이런 텍스트나 이런 표시들을 수정할 수 있게, 말하자면 PPT 파일, 그러니까 레이어가 두 개인 거죠. 이미지가 뒤에 있고 앞쪽에다 내가 작업한 것들을 따로 관리할 수 있다 그러면 진짜 작업하기 편한 그런 툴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런 거는 뭐 골든게이트 브릿지하고 비슷한 기능이니까 여기까지는 되는 걸 확인했고요. 다음에 그래서 제가 뭘 확인해 봤냐면은, 자, 이런 걸 확인해 봤습니다. 2차 방정식의 근을 구하는 과정을 판서 이미지를 만들어 달라고 했어요. 근을 구하는 과정을 설명하는 공식들을 보여주고, 그죠? 여기서는 그냥 어떤 값을 넣은 게 아니라 공식을 설명하고 그 다음에 2차 방정식의 ABC를 각각 1, 4, 3을 대입해서 구하는 예제도 보여달라. 그 다음에 마지막에 그래프를 그려서 근의 위치도 표시해달라고 했습니다. 제가 요거 LLM 테스트할 때 11번 코딩 문제로 낸 문제잖아요. 그죠? 그거를 이미지로 만들어 달라고 했습니다. 자, 이건 제가 한번 Genspark에서 한번 해봤습니다. Genspark에서는 요 자동 프롬프트 기능이 있거든요. 자동 프롬프트를 넣으면은 좀 프롬프트를 풍성하게 만들어서 더 좋은 이미지가 나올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그렇죠? 그러면 스스로 한글로 입력한 프롬프트를 영문으로 바꿔서 최종 프롬프트를 넣는 것 같아요. 자, 그럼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solving quadratic equations 해갖고, 자, x는 근은 이렇게 구한다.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 나누기 2a. 공식 설명하고, 그죠? 그 다음에, 자, 1, 4, 3, 1, 4, 3을 대입한 식을 보여주고, 자, x는 그래서 이렇게 제가 또 확인해 봤는데 다 맞거든요. 그죠? 그래서 x는 이제 루트 안에 걸 계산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계산해서 이렇게 2분의 마이너스 4 플러스 마이너스 2다. 그래서 요거를 x1은 뒤에 게 이제 플러스죠. 플러스가 되는 거, 그 다음에 마이너스 되는 거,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3이 된다. 그러면 그래프를 이렇게 그렸습니다. 그래프를 그리고 마이너스 3, 마이너스 1 여기가 맞는 거죠. 요 그래프, 그러니까 이렇게 약간 분홍색으로 그려진 요 그래프가 x축과 만나는 여기가 근인데 얘는 지금 실수가 있었죠. 마이너스를 여기로 표시를 했습니다. <laughs> 그죠? 자, 그런 실수가 있었는데 근데 거의 완벽하게 그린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요건 수학이니까 2차 방정식의 이미지부터 시작해서 그런 설명 이런 거는 인터넷에 엄청 많을 거 아니에요. 그죠? 자, 그래서 이번에는 제가 이렇게 문제를 내봤습니다. 자, 구조역학 문제를 푸는 이미지를 만들어줘. 구조역학 문제는 단경간 보라는 얘기죠. 자, 설명은 왼쪽 A 다 설명했습니다. 왼쪽 A 지점은 힌지고 오른쪽 지점은 롤러다. 토목공학이나 기계공학 전공하신 분들은 거의 이 문제가 어떤 문제인지 아실 거예요. 그다음 롤러야. 그 다음에 보의 길이는 L이고, 그죠? 이게 L이고, 그 다음에 하중의 크기는 P고, 반력은 여기가 RA, 그 다음에 여기가 RB다. RB로 표시해. 그 다음에 하중의 크기는 P인데, 자, 보의 길이의 3분의 1 위치. 자, 보의 길이 전체 L이니까 3분의 1 위치는 여기겠죠. 여기, 여기. 두 군데에 하중 P가 작용한다고 설명한 겁니다. 그리고 여기를 C 지점이라고 그러고 여기를 D 지점이라고 설명을 해줬어요. 자, 문제는 여기입니다. 여기 이제 조건이고, 여기가 이제 문제죠. 전단력 선도와 모멘트 선도를 그리라고 했어요. 그리고 반력 RA, 모멘트 MA, 여기에서의 모멘트, 전단력을 다 구하라고 했습니다.
자, 요 개념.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RA는 얼마고 MA는 얼마고 뭐 전단력 VA는 얼마고 이런 식으로 다 이거를 구하는 걸 숫자로가 아니라 그냥 수식으로 풀으라고 했어요. 수식으로. 자, 그랬더니 자, Genspark에서는 이렇게 자동 프롬프트를 넣어가지고 영어로 다 바꿨고요. 자, 그래서 이런 이미지가 나왔습니다. 자, A점, B점, 그 다음에 여기 이제 CD는 표시는 안 했어요. CD는 표시는 안 했는데, 자, 여기 힌지 있고요. 롤라인데, 사실상 롤라 이렇게 표현하지는 않거든요. 이렇게 보통 표현하죠. 이렇게. 이렇게 표현하는데, 밑에다 또 롤라 두 개를 만들었어요. 자, 그래서 길이는 L이고, 3분의 1 지점, 그 다음에 3, 이것도 3분의 1이죠. 그러니까 이런 건 실수입니다. 그죠? 길이 3분의 1 지점은 여기고 3분의 2 지점 여기서부터 측정해야지 3분의 2가 되는 거죠. 요거요. 표시는. 그죠? 조금씩 실수가 있긴 있습니다. 그래서 자, free body, 자유물체도 free body diagram을 이렇게 그렸고요. RA, RB라고 이제 이렇게 설명을 했고, 그 다음에 계산은 이렇게 한다. FY의 총합은 0이다. Summation FY는 0이다. 그래서 그죠? 이 수직력의 합은 0이라니까 P가 두 개가 있고 반력은 RA, RB 이렇게 하고 P 두 개를 빼면 0이다. 이런 식. 그 다음에 모멘트 A는 0이다. 그래서 여기서의 모멘트는 0이니까 3분의 1P, 그죠? 3분의 1P, 그 다음에 3분의 2P, 그 다음에 RB, 여기 RB죠. 그 다음에 길이. 요건 0이다라는 거로부터 RB를 구한 거죠. 자, 여기서 RB를 구한 겁니다. RB를 구해서, 자, RB는 거꾸로 넘기면 되겠죠. 거꾸로 넘겨서 부호가 다 플러스로 바뀌고 밑에 L로 나누니까 P가 된다. 당연하겠죠. 뭐 P 두 개가 작용하니까, 대칭으로 작용하니까 여기 RA는 P고 RB도 P가 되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구하고 나서 RA도 수직으로 구합니다. 이렇게 2P-RB 하면은 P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전단력 선도입니다. SFD를 먼저 그렸죠. 자, 그래서 A 지점의 반력이죠. 이렇게 반력 이렇게 내려가, 이렇게 보통 이렇게 하죠. 반력. 자, 여기까지 전단력이 똑같고요. 여기서 P로 내려오고, 여긴 0입니다. 전단력이. 사이에는 전단력이 0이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P. 자꾸 이렇게. 이건 이제 배울 때 요게 반력, 요 위치가 이렇게 그리죠. 그래서 플러스 반력, 다시 플러스 반력. 이렇게 되는 거고. 아, 여기서 모멘트 구하는 과정을 지금 안 보여줬네요. 그죠? 모멘트는 당연히 여기서 모멘트를 취하면 되니까, 요게 이제 P니까, P죠. 반력이 P니까 RA 곱하기 3분의 L이겠죠. 3분의 L. 자, 그래서 3분의 PL이죠. RA가 P니까 3분의 PL이라고 구했고요. 자, 근데 여기서 보면은, 자, 보시죠. 여기 이제 실수인데, 자, 위치는 여기 X 값이기 때문에 P가 들어가면 안 돼요. 실수죠. 3분의 L이죠. 여기 3분의 L. 그 다음에 여기는 3분의 2L. 여기는 P가 없는데 여기는 P가 들어갔어요. 그죠? 실수입니다. 이거는. 조금 실수 몇 개 있었죠. 그죠? 실수가 몇 개 있었는데 요 그림 좀 이상했고, 그 다음에 여기 3분의 L이죠. P가 없어야 되죠. 실수 몇 개가 있었지만 상당히 잘 만들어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게 이미지를 만든다는 게 실제로 이해하고 이미지를 그리는 게 상당히 그게 어렵거든요. 왜냐하면은 내가 이런 공식이나 이런 건 내 머릿속에 있는 거고 그거를 그림으로 표현하는 거, 이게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역학적인 걸 이렇게 표현하는 거는 그나마 좀 쉬운 편이죠. 이건 교과서나 이런 데 있으니까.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이거를 설계. 엔지니어들은 최종 성과품은 설계라는 거거든요. 도면을 그린 거예요. 드로잉. 엔지니어링 드로잉을 그린 거죠. 이게 상당히 어렵다는 얘기죠. 자, 이런 거는 정확성이 필요 없어요. 그냥 3분의 L이면 3분의 L이고 비례만 맞으면 되는 거죠. 개념도인 거죠. 근데 이 엔지니어링 드로잉은 정확해야 되거든요. 그죠? 이게 뭐 100m다. 그럼 이게 100이 정확하게 맞아야 되는 거죠. 그래서 엔지니어링 드로잉 그리는 능력이 결국은 그 인공지능이 극복해야 될 부분입니다. 정확성이죠, 결국. 현재 인공지능의 경쟁은 지금 정확성을 높이는 경쟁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월드 모델이라는 개념이, 다들 월드 모델 만든다고 지금 다들 투자를 하고 있죠. 월드 모델이라는 개념이 결국은 이건 정확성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개념도가 아니라 진짜 좌표, 월드, 공간, 길이가 정확한 좌표, 점, 면, 선 이런 것들이 다 길이가 정확한 그런 모델, 그걸 계산할 수 있는 모델, 인지할 수 있는 모델, 이런 것들이 지금 중요한 능력이 된 거죠. 자, 그래서 제가 나노 바나나 프로 이 모델의 능력을 다른 모델의 능력과 좀 비교를 해보려고 몇 개 돌려봤습니다. 일단은 이미지를 만들 줄 아는 모델이 몇 개 있죠. 자, 그래서 ChatGPT가 이미지 생성 능력이 있단 말이죠. 그래서 똑같은 프롬프트를 넣습니다. 똑같은 프롬프트를 넣고 그려봤습니다. 자, 일단은 아까 제가 젠스파크에서는 프롬프트를 개선해주는 기능을 썼었잖아요. 근데 여기서는 지금 그냥 한글로 넣고 이렇게 문제를 풀었는데 이미지를 두 개를 만들어 주더라고요. 두 개를 만들어 줬는데 일단은 첫 번째 이미지를 보면 P가 두 개라고 그랬는데 이렇게 네 개나 작용했어요. 그리고 하나는 또 A 부분에 작용했고요. 그래서 그림을 그리면 잘 안 맞겠죠. 전체적으로 처음에 조건 자체가 틀린 거고, 3분의 L이라는 요게 3분의 2L이라는 이 개념이 지금 비례도 안 맞거든요. 순서나 이런 것들이. 그러니까 이런 사소한 것들이 다 그 비례를 맞춰야 된다. 이런 것들이 엔지니어들은 기본적으로 학교 때부터 정확한 수치는 아니더라도 비례는 맞아야 된다. 이런 개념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지금 틀린 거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이미지도 하중 숫자가 여전히 이제 3개로 틀렸고요. SFD도 이렇게 집중하중만 있으면 이런 기울어진 선이 안 나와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개념이 지금 없는 거죠. 그러니까 요 위치가 안 맞는 것도 그렇고요. 이렇게 이렇게 돼야 되는데 아무튼 서로 안 맞는 거예요. 뭐 그럼 이런 것들도 뭐 볼 필요가 없겠죠. 자, 그래서 아까 젠스파크에서 뭐 자동 프롬프트의 내용을 보니까 뭐 그렇게 뭔가 많이 추가되고 그런 것 같지는 않네요. 영문으로만 바꾼 수준인 것 같아요, 거의. 그래서 제가 요 프롬프트, 이 자동 프롬프트, 영어 프롬프트로 ChatGPT한테도 그냥 줘봤습니다. 줘봤는데 내용은 크게 바뀐 것 같진 않아요. 내용은 크게 바뀐 것 같지 않고, 그런데 조금 나아진 게, 물론 요게 틀렸습니다.
아, 요게 지금 RA, RB를 이렇게 표시했네요. 아, 제가 잘못 봤는데 요건 정확한 것 같습니다. 지금 3분의 L, 3분의 L이 들어갔고 아까 그럼 그것도 마찬가지인가요? 아, 여기도 이게 하중이 아니라 그 반력이었네요. 반력. 아무튼 여기는 하중이 3개가 들어가서 틀렸는데 프롬프트를 이렇게 고치고 나니까 이렇게 요게 RA죠. 요거 RA라고 안 써있지만 RA입니다. RA고 여기는 RB고요. 그 다음에 P가 3분의 1 위치 또 3분의 1 위치에 정확하게 들어갔고요. 요 P3라는 말은 없어져야 되는데요. 그죠? 똑같은 P죠, 그냥. 자, 그래서 RA, RB는 모두 P다. 반력은 맞게 구했죠. 그 다음에 VA는 P다. 맞았죠? 그 summation MA는 0이라는 거죠. 그래서 MA는 이렇게 구했는데, 자, MA는 0이라는 요 공식도 뭔가 잘못됐죠. 여기서 MA를 취하면 요 P와 RA가 다 개입이 돼야 되는데 그런 거 없이 써줬습니다. 그러니까 틀린 거고, MA는 3분의 PL 이것도 틀린 것 같고요. MB는 0인데 이것도 틀렸죠. 틀렸고, 자, shear force diagram도 정확하게 그리려고 그러면 이렇게 갔다가 여기는 아무것도 없죠. 여기는 0, 전단력이 0이었다가 이렇게 돼야 되는 거죠. 틀렸고요. 그 다음에 모멘트도 틀렸습니다. 이미지를 두 개를 만들었는데 두 번째 이미지를 보면 두 번째 이미지도 대충 그린 거예요. 지금 보니까 많이 틀렸죠. 딱 봐도. 자, 그래서 나노 바나나 프로가 단순히 이미지를 만드는 게 아니라 생각을 하면서 그림을 그린다. 그런 느낌이고요. 자, Grok도 이미지를 만들 줄 알죠. 그래서 Grok한테 한번 시켜봤습니다. 자, Grok에다 똑같은 프롬프트를 넣었고요. 자, 그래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Grok 이미지는 엄청나게 많이 만들어져요. 이렇게 <laughs> 어마어마하게 그냥 대충 만든 거예요, 다. 그러니까 Grok은 이 개수로, 속도로 승부하는 것 같더라고요. 아, 이렇게 해갖고 이걸 동영상을 만들 수 있나 봐요. 그러니까 이미지를 1차로 만들고 바로 동영상 만들까요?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이걸 누르면 이제 동영상이 만들어지는 것 같습니다. 여기 지금 동영상이 만들어졌는데 아까 아, 이런 동영상을 만들어줬어요. 지금 한글 많이 틀렸죠. <laughs> 한글 다 틀리고 여기까지는 비슷하게 만든 것 같아요. C, D, A, B, C, D 맞고 3분의 1, 3분의 1. 근데 많이 틀렸고요. 내가 새로 개첨했더니 이제 동영상만 뜨고 밑에 이미지가 안 떴는데 그래서 아까 프롬프트로 새로 만들어 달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미지를 만들고 나서 그걸 바로 동영상으로 만들 수 있게 이렇게 UI를 만들어 놨네요. 네, 다음에 이제 Claude Code입니다. Claude Code도 똑같은 프롬프트를 줬고요. 자, 이미지 만드는 기능이 없기 때문에 SVG로 만들어 달라고 했습니다. Scalable Vector Graphic이죠. 그래서 이렇게 나왔는데 그냥 SVG 코드만 줬기 때문에 제가 요거를 artifact로 SVG를 볼 수 있게 만들어 달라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요걸 누르면 이렇게 그림을 옆에 오른쪽에 보여줬죠. 자, 지금 보면은 아래쪽이 지금 안 보이는데 계산 결과 밑에 쪽이 안 보이는데요. 자, 여기 지금 요 밑에 보면은 계산 결과라 해갖고 뭐가 있거든요. 안 올라가서 이걸 다운로드 받아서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지금 그렸어요. Claude Code가 상당히 사고 능력이 좋습니다. 지금 보면은 약간의 실수는 있어요. 그죠? 여기 보면 그 힌지 표시가 두 개가 들어갔잖아요. 그죠? 여긴 또 힌지가 있는데 또 롤러가 있고. 아무튼 그런데 여기 지금 RB, RA, 그 다음에 P 정확한 위치에 잘 들어갔고요. 3분의 L, 3분의 L, 3분의 1이라고 표시됐고 L이라고 표시됐고 전체 길이가. 전단력 선도는 자 P, 자 V는 P, V는 0, V는 P 이렇게 돼 있죠. V는 이렇게 표시되어 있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가 문제인데, 자, 3분의 PL이라고 모멘트는 잘 구했어요. 근데 여기 직선이거든요. 이렇게 직선, 직선, 직선입니다. 그러니까 이 전단력이 모멘트의 기울기에 해당하거든요. 그러니까 여기가 이렇게 전단력이 constant면 여기가 기울기가 일정하다는 거죠. 이렇게 그냥 직선으로 가야 되는 거죠. 자, 요건 틀렸습니다. 틀렸고요. 값은 맞았어요. 자, 그 다음에 반력 계산하는 거. 자, MA는 summation 이게 0이다. 아까 나노 바나나 프로에서 잘 구했었죠. 그래서 자, 이런 식으로부터 RB는 RB 곱하기 L은 PL이다. 그래서 RA, RB는 P다. 이런 걸 계산했네요. 잘 계산했고요. 전단력도 이렇게 잘 구했습니다. 자, 휨 모멘트 A 지점은 0이고요. B 지점 당연히 0이고, 그 다음에 C 지점과 D 지점은 3분의 PL이라는 걸 잘 구했는데 요 직선인 것만 틀렸어요. 지금 그래프를 그릴 때 아마 이 그래프 그리면서 여기를 커브 피팅을 해버린 것 같아요. 그냥 단순히 직선으로 연결하면 되는데 커브 피팅을 하면서 이런 곡선이 생겨버린 것 같습니다. Claude Code도 이미지 만드는 능력은 아니지만 실제로 계산하고 그거를 SVG로 그리는 그런 능력 좋은 것 같습니다. 아, 지금 Grok한테는 이미지를 만들어 달라고 했는데 아까는 잘 만들었는데 지금 이렇게 텍스트만으로 답을 했네요. 이렇게 아스키 아트로 간단히 표현하고 막 그랬네요. 그래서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제가 create image 옵션을 선택하고 프롬프트를 넣었더니 <laughs> Grok은 그냥 진짜 아무 말 대잔치입니다. 아무 말 대잔치. 생각하지 않고 그냥 마치 사람 그려줘, 뭐 자동차 그려줘, 그러면 막 자기가 학습한 여러 가지 이미지를 막 던지는 그런 거잖아요. 자유롭게. 그런 형태예요. <laughs> 이렇게 만들어졌고요. 이걸 선택하면 이제 동영상으로까지 만들어주는데 맨 앞에 거 한번 눌러볼게요. 동영상은 어떻게 만드는지. 속도가 엄청 빠릅니다. 여러 개를 지금 순식간에 이미지를 여러 개 만들었고, 이거를 동영상을 만들어 달라 그러면 도대체 뭘 만드는 건지 한번 보겠습니다. 아, 이거를. <laughs> 그러니까 이거 뭐 논리적으로 생각하고 만든 게 아니라 그냥 아무거나 다 그냥 움직이게 만들어 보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나노 바나나 프로가 이미지를 만들면서도 생각을 하면서 만드는 그런 능력이 꽤 뛰어나고, 이 정도면은 제가 보기에는 엔지니어링 업무에서, 그러니까 실스케일로 그리거나 그런 게 아니라 어떤 설명을 하거나 그런 거 할 정도는 충분히 가능할 것 같습니다. 자, 정리를 해보면 나노 바나나 프로는 이미지를 상당히 잘 만들고요. 그 다음에 GPT 5.1은 조금 부족한 것 같고요. 그 다음에 Claude Sonnet 4.5는 뭐 이미지는 못 만들지만 SVG로 상당히 근사하게 잘 만들었습니다. 그 다음에 Grok 같은 경우에는 이거는 공학용으로는 못 쓸 것 같아요. 그냥 사람이나 자동차, 풍경, 배경, 뭐 동물 이런 거는 뭐 상당히 순식간에 여러 개를 만들어서 동영상까지 만들어주기 때문에 그런 데는 쓸 수 있지만 공학용으로는 생각을 하지 않고 만든다, 이런 판단이 듭니다. 네, 이제 인공지능이 텍스트를 벗어나서, 자, 맨 처음에 말을 잘 했죠. 그 다음에 생각하는 능력을 갖췄습니다. 그 다음에 이미지를 인식하고 이미지를 만드는 능력이 있는데 이제는 이미지를 만드는 과정에서 생각하면서 이미지를 만드는 단계까지 온 것 같아요. 이제 남은 게 하나죠. 생각을 하는데 정확한 좌표, 형상 이런 것들을 인식하고 만들어내는 능력. 그걸 어떻게 보면 이제 world model이라고 하는 거예요. 리얼 월드를 인식하고 만들어낼 수 있는 그건 결국 정확성이죠. 이렇게 일러스트레이션, 설명의 수준이 아니라 정확한 값들을 만들어내는 그게 남은 것 같습니다. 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코딩하는 토목 엔지니어 돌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